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나쁜 마음이 자꾸 드네요. 이 다음이 접니다. 이분 것까지 똥을 싼다면 <laughs> 앞에 똥똥이 깔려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그 다음을 금으로 먹어버리면 <laughs> 아, 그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나쁜 생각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 계정 40대 유저분의 계정인데 전화 중입니다 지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자, 자기소개 간단하게.
네네. 아, 지금 던파한 지 꽤 됐죠, 이제. 2006년? 5년? 뭐 이때 계정 생성해서 놀았으니까. 네.
그리고 좀 나이가?
아, 나이는 그냥 40대라고 해주시죠, 그냥.
<laughs> 아, 형님.
저, 정확하게 이게 하나하나 물으시면 힘들어져요.
<laughs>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저도 이제 40을 아직 멀었지만, 저 아직 멀었어요.
네네.
전 42.
나이 알죠?
저 아직, 형님, 저 아직 멀었어요. 저는 아직 멀었어요.
네네.
아직 멀었는데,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40이 되면
알겠습니다. 네.
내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이 안 되나요?
음, 그 컨트롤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예, 뭐 캐릭터를 움직일 때 나는 이렇게 해서 이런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이게 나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데 손이 안 된다거나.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요.
아,
약간.
그런가요?
예, 예. 그래서 조금 편한 거를 선호하게 되죠.
아, 그런가요?
근데 당근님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오래 봤지만은 뭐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저는 이제 건망증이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자꾸 까먹고.
어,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그거는. 그냥 뭐 평상시에 잘 주무시고 그냥 잘 먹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알겠습니다. 형님, 이거 30만원 봉자인데
네네.
앞에 제가 똥을 지리고 왔어요.
아, 봤습니다.
앞 계정에. 형님 계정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뭐 좋게 나오면 좋고 뭐 아니면 뭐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해야죠.
형 설마 벌써?
형님, 제가 최대한 잘 뽑아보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방송 보고 계시면은 제가 좋은 소식 들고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자, 12억. 오, 좋아. 잠깐만, 계단기 뛰어나야지.
자, 800개. 오케이. 아, 처음에 고황증 무조건 나왔어야 되는데 1950입니다, 일단. 자, 일단 열쇠 800개 남았고요. 벌써 열쇠 한 300개는 날라갔습니다. 근데 아직 1950이라는 거는 정말 안 나오고 있다는 뜻인데 어떻게 될지. 근데 오늘 다 잘 됐어요, 웬만하면. 그죠? 자, 토발하면 가정파괴범이라고? 아니, 그렇게까지 되는 거라고? 그렇게 심각하다고? 내가 이거 토발한 게? 아니, 뭐 토발했다고 뭐 가정파괴범이야. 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1800. 자, 좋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인간적, 오케이! 인간적, 인간적. 아우, 아까워. 씨. 야, 그래도 칼바 필요 없는데. 이게 전 칼바 다 썼더라고요. 자, 일단은 7550, 586개 남아있고요. 제발. 오케이! 아, 아깝다. 왜 고황증이 안 나오니. 이거 보고 3만원 질렀다가 300만원 이득봄. 아, 300만원 먹었다고? 속상하다. <laughs> 꼭 배부르다. 자, 오케이! 아, 씨, 또 고황증이 안 나오네. 고황증이 안 나와, 고황증이. 고황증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하필 고황증이 왜 안 나올까? 자, 다이아는 한 번에 갑니다. 60개 남았을 때 오늘 다이아를 한 번에 가겠습니다. 뭐야, 뭐였어? 뭐 나왔어? 다크니스 2개? 다크니스 누구 거였지? 아이씨. 200, 200, 400. 오케이. 아, 2배 전이야. 오케이, 나이스. 드디어 고황증 4000. 이러면 1억 5천 500까지. 그러면은 1억만 더 뽑아도 그래도 그나마 낫습니다. 그쵸? 그나마 이달의 아이템만 2억 5천 뽑은 거니까 나머지 다 치면은 본전은 가는 거예요. 1억을 더 뽑을 수 있을지. 360개 남았습니다. 가능합니다. 열쇠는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면 안 돼. 자, 2배. 오케이. 오케이! 자, 1억 9,700까지. 자, 이거, 본전은 칠 수 있겠는데? 그치? 자, 이대로만 가면은 일단은 본전까지는 갈 것 같아요. 이거 똥 아닐 것 같아요. 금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보죠.
어떻게 될지. 240개, 230개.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본전 가요. 몰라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갑자기 초반에 안 났는데 후반에 미친듯이 나옵니다. 후반에. 자, 후반. 자, 60개 남을 때까지는 일반으로 갑니다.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씨. 자, 그렇다. 우리 남은 건 11 강화권, 그쵸? 11 강화권 5개, 10 강화권 4개, 7증폭, 오케이. 요런 거 좀 남아있습니다. 그렇게 잘 뽑은 건 아닌데, 그래도 완전 망할 뻔한 거, 완전 망하진 않았어요. 그쵸? 일단은 7강화권은 그냥 쭉 갑니다. 아, 골고 물어보자고? 아, 오케이, 물어보자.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자, 형님 그래도 손해 안 봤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쵸?
봤습니다.
자, 여기에서 형님.
뭐, 저는 그거 예전에도 많이 까봤지만은 잘 나온 거예요.
아, 봉지 잘 나왔다고요?
<laughs> 정말 잘 나온 거예요.
형님,
네네.
여기서 안주하고 그냥 멈추시겠습니까? 아니면 더 뭐라고요?
아유, 골고 가야죠. 골고 가야죠. 안 갑니까?
아, 형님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정말 지금 그래도 본전에서 이득 사이에요. 그렇게 이득 본 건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뽑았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평범이 평범하지 않게 될 수가 있어요.
아, 인생 뭐 있어요. 못 먹어도 고죠.
<laughs>
그리고 거기 그 오늘 그 증폭서 주신 거, 드신 거, 그거 마법석하고 그 뭐지?
네, 네. 보장.
보장, 예, 거기에다 하나씩 좀 발라주세요.
아, 고황증을 이거 지금 세라핌에,
네네네. 네네네.
자, 일단은 고황증 먼저 바르겠습니다. 아, 제발. 지능이잖아, 그치? 보장부터 3에서 12까지 뜹니다. 와, 이거 12 뜨면 진짜, 와, 5억 버는 거야. 아, 아니야, 최소 지금 가격으로 한 4억 5천, 아니, 5억 번 거나 다름없지. 4억 5천짜리가 90% 12가 4억 5천 정도 하는데 지금 많이 싸져가지고. 근데 그것도 90%잖아. 100%가 아닌 거잖아. 12는 그냥 떴다는 거는 100% 떴다는 거니까 5억 정도의 값어치라고 봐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뜨면은 5억 정도의 값어치를 해버리는 거지. 그치? 아, 레전드 찍는 건데, 그치? 갑니다. 3에서 12. 셋, 둘, 하나. 갑니다! 오! 오!
당근오빠 계정 망하겠다.
야, 뒤질래? 6억 6천입니다, 현재. 여러분들, 30만원에.
박상우님 2,000원 역시 유튜브 5K 물결표.
여러분들, 30만원 6억 6,700이에요, 지금. 어, 상훈아, 고마워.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자, 여러분들, 하나 더 바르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뒤에 거는 우리 기대하지 말자. 솔직히 12 떴으면 됐어. 아, 뒤에 거는 3, 5 나도 개이득이야. 맞잖아. 그치? 갑니다. <laughs> 아니, 씨발. 아니, 근데 이게 정상이야. 이게 이상한 게 아니야. 여러분들, 이게 정상이에요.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상이에요. 맞아, 아니야, 얘들아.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맞잖아. 자, 첫 번째. 셋둘 하나. 제발. 레전드 한번 쓰자. 갑니다! 아, 400. 두 번째. 오, 오, 아, 아, 씨발!
당신 누구야? 내가 아는 당역 맞아.
아, 민서아 고맙다. 잠깐만, 얘들아. 나 이거 기분 좋으면서도 슬퍼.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오, 씨발, 존나 잘 나와. 미친, 또 나왔어, 씨. 아니, 뭐야, 도대체 이 캐릭. 야, 손해 아니에요? 2250 할게요, 그냥. 와, 씨, 미쳤어. 8억 6천. 아, 역시. 그래, 이게 정상이지. 400. 자, 두 번째, 바로! 아, 정상이 1100. 마지막!
400. 그러면 총 8억 8250으로 마무리합니다. 와, 30만원 봉자입니다, 여러분들. 30만원. 와, 진짜 레전드 찍네. 진짜. <laughs> 자, 오늘 300만원 봉자 다 깠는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이제 뭐, 딱 이제 기분 좋을 때 끝내라고, 뭐 그런 게 있잖아. 뭐 잘 될 때 끝내라. 아니, 저런 새끼는 맞아야 돼. 만약에 못 가면 당류야, 니 잘못이야. 니가 깐 거니까. 버튼 니가 눌렀다. 월급에서 깔 거야. 전화 받아봐. 버튼은 내가 <laughs> 누른 게 아니잖아, 얘들아. 아니, 버튼을 얘가 눌렀어. 맞아, 아니야? 야, 당류야.
예, 여보세요?
뒤질래?
네?
뭐해?
저요? 저기 누워 있었어요.
왜 누워있어, 씨.
형 첫 끝발이 개끝발이랬어.
아니,
너 빨리 저기,
화이팅.
갑자기 내가 오래 들어서.
형이 차라리 기부를 안 하고 너한테 선물로 보내가지고 네 계정에서 까는 게 낫겠는데?
네. 아, 제 거 계정 들어가세요?
내가 선물로 보낼게, 열쇠를.
네?
당근로그 아웃 있잖아, 너 당근로그 아웃.
아, 이거 직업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서버가 아니라 저거 맞는 것 같은데요?
너 당근로그 아웃 레벨 15 맞아?
네, 아, 잠시만요. 확인해. 아, 15 맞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저거잖아. 예, 로그 캐릭 있어요, 그거.
<laughs> 내가 당근로그 아웃에다 돈을 보내야 되냐. 이 새끼 계정에다가 당근로그 아웃이라고 만들어서 닉네임을. 미친놈이. 이 새끼, 미친놈이야.
아, 아니,
너 야, 안 물어보자. 이거 왜 닉네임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 아, 이거 저번에 형님 뭐였지?
아, 천만원 고맙다.
OX 퀴즈 뭐 이상한 거 하려고 했었잖아요. 그때 그냥 심심해서 같이 참여용으로 만들었다가 <laughs> 그대로 아, 그냥 이제 닉네임으로 장난치려고 그렇게 만들었다가 이제 그대로 뭐 갖다 버리기는 아깝고 이제 저기 뭐야 영상 쓸 때 저기 뭐지?
그래도 참여용으로 왜 아웃으로 만들었어? 응.
이제 도적 캐릭 스킬 같은 거 이렇게 할 때 얘가 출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출연해서 하나 들어갔어요.
<laughs> 진짜. 알았어, 여기로 보낸다. 아이, 씨발, 이 새끼 내 인연 써가지고. 하, 개빡치네, 또. 아, 이거 왜 내 인연을 쓰냐고, 씨! 아니, 저런 새끼는 맞아야 돼. 오케이, 다 기부했다. 야!
네.
진짜 잘해야 된다, 진짜. 너 오늘 ESC로 끄면 안 돼. 너 좆대, 이거? 1100개야. 알았지?
근데 이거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뭐가 없어져?
허공으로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 바보야, 허공으로.
어, 어, 예, 몰랐어요.
알겠지? 일단 전화 끊을 테니까 내 방송 들으면서 이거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 아이템 나왔을 때는 잠깐 스페이스바 멈춰.
네.
본 거 내가 확인해야 되니까.
네, 알죠, 알죠.
알지? 잠깐 멈췄다가 내가 얘가 까!
네,
그러면은 그때 까?
네.
알았지? 오케이, 일단 끊어.
가자, 제발. 당유야, 진짜. 당유야. 형, 오늘 금손이었어. 너 똥손이면 안 돼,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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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거 일단 가자, 12항권. 오케이. 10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이쁘다. 그렇지. 좋아, 좋아. 오케이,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야, 이달 할 때 고황증으로만 많이 뽑아야 돼. 어? 자, 형도 많이 바라는 거 없다. 우리 딱 3억만 뽑자, 3억만. 오케이. 두 배에서 고황증 같은 거 뽑자고. 알겠지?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자. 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해! 뭐가 레전드야, 미친놈아! 아, 개소리 하지 마라, 진짜. 뒤진다, 너, 진짜. 월급에서 깔 거야. 정신 차려라, 진짜. 레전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잠깐만, 두 배 아니지. 아, 두 배 전이야. 아, 씨. 4천 일단. 아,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go go. 두 배 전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우, 아까워. 씨발, 아까워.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고황진인데. 아, 아까워. 오케이, 오케이. 7600까지. 아, 아까워, 씨. 고황진 두 배인데. 아, 아까워, 씨. 아, 아까워, 씨. 제발, 제발. 칼방이나 이런 것도 많이 나와야 돼. 계약이랑. 어차피 내가 계약 주려고 하는 거니까, 당연 계정에다가. 내가 유튜브 편집자인데, 내가 얘 계정에 그 캐릭터 하나를 지원해주기로 해서, 어차피 지원해주는 거, 봉자를 제 계정에 까주는 거예요. 당연 계정에다가. 제발. 아니, 진짜 1억도 안 나와. 야, 1억도 안 나오면 너무하다, 진짜. 아니, 1억은 진짜, 아니, 지금 절반, 거의 절반 깠거든? 그러면 지금 얼마 뽑아야 되냐면, 아무리 못해도 1억 2,500 정도는 뽑아야 돼. 1억 3천 정도는. 그래야 본전을 갈 수 있거든? 지금, 아, 1억이 안 됐다는 건, 와, 이건. 아니, 이 새끼 진짜 내가 깔걸. 아, 내가 깔걸. 아니, 이 새끼가 계정이 네이버라서 선물하기가 안 돼가지고 왜 네이버를 쓰냐고, 씨.
안녕하세요. 시키셨죠? 빵은 서비스입니다.
아니, 선물하기 했으면 내가 깠잖아. 내가 들어가서, 씨. 아, 이 새끼 내 인연 써가지고, 씨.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제발. 와, 진짜, 진짜 똥손이네. 와, 진짜. 와, 이게 뭐냐, 도대체. 자, 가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1800. 9400. 자, 가보자, 가보자.
아, 1억 3천인데. 와, 내가 뽑을걸, 씨. 컨제는 좀 비쌌지. 컨제는 한 1000인가? 900에서 1000이었는데 900 할까, 그냥? 가, 그냥 가. 했어, 했어. 오케이. 산의 파동은 얼마야? 기다려봐. 산의 파동이 얼마지? 설파! 저 가격 좀 누가 쳐보아라. 아, 내가 좀 여기 내가 쳐볼게. 아, 1500? 오케이, 오케이, 했어. 뭐야, 잘못했다. 뭐가, 이건가? 아, 나 근데 1억 9,400까지 가니까 되게 사람의 욕심이 좀 생기는 게, 이거 잘하면 3억도 갈 수 있겠는데? 약간. <laughs> 아, 너무 욕심인가? 어. 제발, 아, 제발. 와, OTR 고맙다.
형, 첫째 희망이야. X 누를게 유.
OTR가 열쇠로 백두산 타고 있어. 근데 그 문제는 뭔지 알아? 열쇠는 들어오는데 당류가 못 뽑아. 열쇠만 들어온 거야. 진짜 어이가 없다. 나 진짜 이 새끼 진짜 개똥손 진짜. 와, 진짜 이 새끼 너 이제 편집할 때 나한테 뭐 당근 똥손이라고 적지 마라. 이 개같은 놈. 너 니가 더 똥손이야 이 새끼야 이씨. 너 지금 500개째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이씨. 장난하나 진짜 이씨. 야, 나 내가 까도 이거보다 잘 나오겠다. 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와, 진짜 씨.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
누워서 대충 까고 있는 거 아냐?
아, 진짜 대충 발가락으로 누르고 있는 거 아니야? 개열받네 진짜. OTR 때문에 그래도 몇 개 더 깐 건데. 와, 미쳤다 진짜.
아이씨. 한 번 더 있어. 야, 마지막 한 번 더. 진짜 개같은 놈아, 씨. 아, 저 적당히 해라, 진짜. 아니, 씨, 진짜, 씨. 진짜 너무하네, 진짜.
웃겨서 웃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아하! 너네들은 안 되지? 나는 된다. 아하! 참 웃긴다. 너네는.
X.
아직 망하지 않았습니다. 7강권 일단. 오케이. 아, 쟤 왜 그래, 나한테! 씨, 5가분 연속 5개가 나와, 씨. 아, 미치겠네, 진짜. 90%. 70. 30. 오케이. 와, 너무했네, 내 앞에. 160. 80. 남은 건 골고뿐이다. 셋! 둘! 하나! 3, 야, 30%. 아니, 씨, 이것만 나와, 씨. 1300. 세 번째. 아니, 씨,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랑. 이것만 나와. 뭐야, 이게 도대체.
정해진 운명이야, 이거? 자, 셋, 둘, 하나. 갑니다. 아, 씨야, 버그야. 야, 씨발, 야, 운영자 나와, 개새끼야. 너 진짜, 씨발, 너 나한테 이짓거, 야, 뒤질래? 진짜? 30% 12 연속 4번 나온다고? 장난 아니야? 이게 확률로 된다고, 이게? 장난, 10% 12 연속 4번이면 이해했거든? 30% 12 연속 4개 나온다고? 말 된다고? 이게 말이 된다고?
키키키키키키키.
자, 그래도 저는 뭐 만족스럽습니다. 마지막 그래도 30%씩 연속 5번, 솔직히 이것 또한 레전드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오늘 200만원 봉자 같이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300만원이구나. 망한 애가 2명 있긴 한데 그래도 나머지 분들 너무 다 잘 돼서 다행이고, 저 또한 망했는데 그래, 나 망한 애 2명 있는데 나까지 잘 되면 좀 그렇지. 나도 망했으니까 망하신 두 분 또 너무 슬퍼하지 말고 300만원 봉자 그래도 요번에 300만원 봉자 나름 레전드 많이 찍었다 생각해. 재밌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재밌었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합니다. 매일 저녁 8시에 생방송 하니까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벽까지 하니까. 자, 봉자 결과표입니다. <laughs> 아, 씨발, 이게 더 웃겨. 자, 1순위가 획득량이 6억, 수급률이 120%라고? 그러니까 사용사례가 54만원이었는데 6억을 뽑은 거고, 그치? 120%. 그리고 트러블슈터 두 번째가 30만원 써서 1.4. 이 새끼가 더 웃겨, 씨. 이 새끼 1.4, 1억 3천. 아, 존나 웃기네, 진짜. 네, 완전 손해. 원기 거가 30만원에 2.9 나쁘지 않았고, 나이트 서마가 30만원에 4.6. 와, 완전 게이드 180%. 레스비 저기 그 맥시미 거였지 이거 아닌가? 응. 40만원에 6.6 완전 게이드. 은하형님께 30만원에 4.2, 암제일 거야가 30만원에 1.9, 1.3, 1.9 친구죠. 그리고 요거 형님 거 내가 30만원에 8.8 뽑았죠. 그쵸? 근데 내게 30만원에 1.97.
자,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라 표가 하나 더 있어요. 자, 300만원 흑우순위. <laughs> 1등 트러블슈터, 2등 암제일 거야. 제가 3등입니다. <laughs> 야, 근데 뽀롱 내가 뽑아주고 352%의 수급률이야. 와, 지렸다. 아, 씨, 325% 수급률이면은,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아, 됐어. 잘 됐으면. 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는 잘 뽑았지. 맞지? 내가 전체적으로 다 올 따지면은 304만원, 현금 304만원으로 38억 뽑았어. 전체적으로 뽑으면은. 이게 다 합쳐졌다고 따지면은 다, 진짜 잘 뽑았어. 정말 잘 뽑았어. 잘 뽑았지만 그 중에서 망한 사람이 존재했다는 거. 아쉽네요. 그쵸? 여기까지 마무리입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부탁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왔어? 재밌게 왔으면 댓글도 많이 써주고. 너희도 생방에서 보는 애들 너희도 재밌게 왔냐? 나는 재밌었어. 난 하면서 난 재밌었어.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